이야, 반짝반짝하네요. 반짝반짝. 빨리 올라가야겠어요. 네, 해가 다 떴고요. 너무 추워서 고프로가 자꾸 꺼져요. 아, 저기 희미해지네.
안녕하세요, 마리너입니다. 다행히 성삼재까지 차로 올라왔습니다. 예, 오전에는 통행이 제한됐었는데 이제 열렸네요. 여기는 성삼재고요. 오전까지 통제였었는데 오후에 풀려가지고 운 좋게 올라왔습니다. 차로요. 날씨가 이렇고요. 한 2시 40분 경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은 3시 22분에 이제 슬슬 올라갑니다. 네, 성삼재 길은 전 처음 와보는데 그 바래봉 올라가는 길하고 초반엔 비슷하네요. 예, 완만하게 오다가 요 앞에서부터 좀 가팔라져요. 무냉기는 좀 더 가야겠죠. 예, 여기도 질러가는 길인가? 여기가 그 원래 화엄사에서 올라오는 무냉기는 좀 더 가서인 것 같고, 그 전에 노고단 고개로 바로 또 올라가는 데크길이 있는 것 같네요. 오, 발자국이 있긴 있는데 잘 안 보여요. 네, 많이 보던 이정표네요. 600m? 예, 600m 남았답니다. 노고단입니다. 노고단 대피소.
네, 여기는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다 도착했고요. 내일 날씨가 좋아야지 일출을 볼 텐데 말이죠. 여기 보니까 노고단 가는 길도 두 가지가 있네요. 편안한 길과 돌계단길. 시간도 넉넉하니까 저는 내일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야, 역시 새로 지은 거라 태양광 발전을 하네요. 어이구, 멋지네요, 설경. 네, 새로 만든 노고단 대피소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노고단실하고 반야봉실. 네, 이렇게 1, 2층으로 돼 있어요. 저는 30번 노고단 대피소 1인실에 지금 들어왔고요. 위에 환기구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개별 난방도 있어요. 그리고 조명, 이렇게 조명 들어오고요. 여기 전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은 이렇게 이 창 크기가 다 틀려요. 호수마다. 어떤 데는 조그맣고 어떤 데는 좀 넓고. 1층이 다 차서 저는 지금 2층에 배정을 받았어요. 이렇게 짐 놓을 수 있는 데도 있어서 편하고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환기도 할 수 있네요. 좋습니다.
예, 오늘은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너 깻잎 잘못 이거 저기 깻잎 따먹으면 돼.
이 토시살 처음 사보고요. 볶음 고추장, 그냥 내일 먹을 수프하고 커피, 볶음 김치 2개, 라면 하나, 예, 하덴쿡은 하나 있고요. 아, 이따 무말랭이
아니, 글쎄, 이거 하나 갖다 주더라고.
맛있겠죠? 예, 대피소 다니면서 이렇게 잘 먹어본 적이 없네요.
그렇죠. 많은 사람은 우리 도구는 필요 없지. 반찬 있어.
이거 이제 사용해보네요. 접이식이죠. 고무로 돼 있고. 예. 부피가 적어서 챙기기 좋습니다.
저 공부가 들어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아, 곰치에다 그냥 이 깻잎도 곰치야. 그렇지, 곰치가 그냥 진해요.
예, 지금이 6시 반. 이제 슬슬 나가야 됩니다. 이 방한장갑 준비했고요. 아휴, 동계철에는 짐이 많아서 힘든 것 같아요. 네, 편안한 길로 올라가고 있어요. 야, 이 시간에 산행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반짝반짝하네요. 반짝반짝. 저 아래 대피소 불빛이 보여요. 이게 기분이 묘하네요. 이렇게 새벽에 혼자 눈 덮인 산길을 걷자니. 아, 오늘 일출이 있겠네요. 야, 다행이다. 빨리 올라가야겠어요.
구독자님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4년 마지막 일출입니다. 멀었습니다. 너무 추워요. 노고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제 해가 다 떴고요. 너무 추워서 고프로가 자꾸 꺼져요. 아이고. 네. 올라가. 노고단 정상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도 한 2, 30분 거기서 버텼어요. 이쪽으로 내려왔고요. 이렇게 삥 둘러서 올라가는 길도 있네. 아이고. 노고단 대피소 저 밑에 보이죠? 예, 반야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전망대 같은 데가 하나 있고요. 저희가 이제 피아골 삼거리구나. 그리고 지금 밑에가 이제 피아골이고요. 반야봉. 네, 발음도 안 되네. 임걸령 샘터. 역시 물이 잘 나오네요. 힘듭니다. 너무 많이 빠져요. 중간에 이 봉우리 하나 넘을 때마다 사이사이에 너무 푹푹 빠지는 길이 많아가지고, 발음이 안 되네.
네, 반야봉이 바로 앞에 보이는데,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요. 예. 너무 힘들어서 벌써 힘이 다 빠져가지고 저기 보니까 좀 무리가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 넉넉한데, 이 길이 제일 이쁘네요. 돼지령 지나가는 길이요. 눈이 아파요. 역시 지리산입니다. 아휴, 힘들어요. 이렇게 눈길에 미끄러지느라고 더 힘들었어요. 아휴. 야, 이제 내리막만 있습니다. 제일 행복할 때, 내리막만 있을 때. 저기 바로 보이죠? 저 아래까지 바로 밑에까지 갔다 왔어요. 예, 노고단 고개에서 대피소 쪽으로 이어지는 뒷길, 급경사길로 내려가 보고 있어요. 아침에는 저는 이제 편안한 길로 쭉 돌아서 갔죠. 근데 내려와 보니까 완전 비추입니다. 그냥 그 해 뜨는 시간 맞춰서 여유롭게 저쪽 편한 길로 가는 걸 추천드려요. 예. 크게 안 힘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예, 다 내려왔습니다. 이쪽 길은 비추입니다. 비추. 예. 아침에 일출을 보러 갈 때도 그 준비 운동으로 격하게 운동하실 분들 아니라면 힘든 경사예요. 제가 올라봤잖아요. 이 옆에 편한 길로 훨 낫습니다. 예. 시간 조금 더 걸리는데 그거 10분 20분 더 걸린다고 큰일 날 것도 아니고요. 예. 거기에 맞춰서 일출 시간 좀 전에 출발하면 되니까요. 미련스럽게, 예, 이쪽으로 도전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새벽부터 그냥 헉헉댈 일 있나요?
예, 대피소에 일찍 내려왔어요. 이제 라면 끓여 먹고 가려고요. 주차장에 들어왔는데 독채입니다. 독채. 라면이 빠지면 어떡하죠? 네, 마리나입니다. 올 한 해는 저 개인적으로도 중요한 일이 있었고요. 그렇지만 국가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고 무거운 소식들이 끝까지 이어졌죠. 내년에는 저 모든 일들이 정상화되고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자주는 못하겠지만 제 산행 영상으로 가끔씩 찾아뵙겠습니다. 예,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가 그 무시무시하다는 화암사길이군요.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대학생 때 아마 방학 때였을 거예요. 그 친구놈이 한 번은 지리산, 한 번은 설악산 이렇게 이제 가자고 꼬셔가지고 그때 여기에 이제 다른 친구들도 제가 모르는 친구들하고 같이 왔었는데 한 네다섯 명? 근데 세상에 전부 다 산행에 대해서 무지한 상태로 온 거예요. 그래서 운동화에 배낭도 변변치 않고요. 운동화만 신고 올라오다가 완전히 탈진했던 그런 기억은 납니다. 예, 그게 화암사길이었어요. 수십 년 전 얘기입니다. 그때 비가 왔었고요. 산행로가 위험해가지고 범람해서 계곡이 그래가지고 막 어렵게 길을 건넜던 기억도 나고요. 그리고 다음엔가 그 다음엔가 그 친구 놈하고 또 한 번 내설악으로 대청봉까지 찍고 오색으로 내려오는 그 코스를 갔었는데, 예, 1박 2일로요. 또 비가 와가지고 입산 금지됐었어요. 근데 몰래 다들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따라서 올라가다가 진짜 개고생하고 같이 싸우고, 다시는 안 본다 너랑은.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연락이 끊긴 친구가 있습니다. 예, 그때도 정말 개고생했고요. 그때도 운동화 바람이었습니다. 눈 밟는 소리 좋죠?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밟아보는 중입니다. 다 왔습니다.